자, 이달 일월부터 산재 노동자가 직장에 복귀를 할 때 사업주에게 지원되는 직장 복귀 지원금이 최대 월 팔십만 원까지 인상됐습니다. 자세한 보도에 오수현 기자입니다.
고용노동부는 개정 직업재활급여 상한 금액을 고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정된 내용에 따라 장애 일에서 삼 급 산재 노동자가 직장 복귀 시 월 팔십만 원, 사에서 구 급 산재 노동자는 월 육십만 원, 십에서 십이 급 산재 노동자는 월 사십오만 원을 최대 일 년까지 지원받게 됩니다. 직장 복귀 지원금은 장애 일에서 십이 급 산재 노동자를 직장에 복귀시켜 육 개월 이상 고용을 유지한 사업주를 대상으로 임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산재 노동자의 원활한 직장 복귀와 사업주 부담을 줄이기 위해 지난 이천삼 년 도입됐지만 이천육 년 지원금 인상 후 현재까지 지원 수준이 동일해 사업주의 체감 혜택이 낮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고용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슷한 지원 제도와의 형평성을 고려, 장애 사에서 구 급 산재 노동자가 고용 촉진 장려금 수준의 지원을 받도록 지원 상한 금액을 높였습니다. 지난해 천오백여 명의 산재 노동자를 원래 다니던 직장으로 복귀시킨 사업주를 대상으로 사십팔억 원의 직장 복귀 지원금이 지급됐으며 산재 지원단이 사업장을 상대로 칠천삼백육십사 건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이재갑 장관은 산재 노동자의 이상적인 직업 복귀는 원래 다니던 직장으로 복귀하는 것이라며 앞으로 직업재활급여 대상 확대, 맞춤형 직장 복귀 지원 등을 통해 사회 안전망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글로벌에이 오수연입니다.